2023년에 대한민국에서 공안통치라는 단어가 등장하리라고는 상상하기 어려웠지만 지난 1년간 윤석열 정부의 검찰과 경찰, 국정원 등 이른바 권력기관의 광범위한 활동은 윤석열식 공안통치의 본격화라고 불러도 손색이 없을 지경입니다. 야당 대표 관련 사건들에 대한 검찰과 경찰의 압수수색 횟수가 대선 이후에 하루에 한 번꼴이라는 비판에서부터 국정원을 앞세운 국가보안법 위반 사건 수사와 윤석열 대통령 등에 대한 비판, 풍자, 언론 기사나 만평에 대한 제재에 이르기까지 공통된 요소는 그 대상이 모두 정치적 반대 세력이라는 점입니다. 여기에 국가안보 내지 헌법가치 수호라는 문구까지 뒤따르면서 과거 공안통치의 모습이 그대로 재현되고 있습니다. 현직 대통령을 헌법과 법률이 정한 절차에 따라 탄핵시킨 우리 사회의 민주주의 성숙도와는 전혀 어울리지 않는 모습입니다. 기본적 인권 악화의 사례로 가장 대표적인 것이 윤석열차 만평 사안 그리고 MBC 동행 취재 금지 사안이라고 할 수 있을 것인데요. 2022년 7월 전국 학생 만화 공모전에서 윤석열 대통령의 일방 통행을 풍자한 윤석열차라는 만평이 카툰 부문에서 금상을 수상하자 그해 10월 문화체육관광부는 행사를 주최한 한국만화영상진흥원에 엄중 경고 처분을 하였고 국민의힘은 해당 만평에 대해 표절이라는 주장을 했습니다. 같은 해 11월 대통령 부인의 논문 표절을 풍자한 멤버 유지라는 만화에 대해서는 전시 불허 통보 처분이 내려졌습니다. 같은 해 9월 MBC가 대통령의 비속어를 인용한 보도를 하자 국민의힘은 MBC 사장을 명예훼손으로 고발했고 대통령실은 소속 기자의 대통령 전용기 탑승을 불허했습니다. 이에 대해 윤석열 대통령은 헌법 수호의 일환이라고 발언했었는데요. 또한 같은 해 12월 경찰은 줄리 의혹을 보도한 언론 매체 더 탐사를 압수수색했고 외교부는 MBC의 정정보도 청구 소송을 제기했습니다. 2023년 1월 경찰은 이태원 참사의 희생자 명단을 공개한 언론 매체 민들레에 대한 압수수색을 진행했습니다. 21세기 문명국가에서 벌어졌다고는 믿을 수 없는 일들이 벌어지고 있는 것입니다. 헌법 제21조가 규정하고 있는 언론 출판의 자유, 집회 결사의 자유는 표현의 자유로 근대 민주주의 사회 이후 시민의 가장 기본적 인권 중 하나로 인정되었고, 이는 공론의 장을 기반으로 운영되는 민주주의 체제의 핵심적 가치입니다. 그러나 윤석열 정부 출범 이후 표현의 자유 제약 사건들이 발생하였고 지금도 계속되고 있습니다. 그 대상은 대통령 내지 그 배우자에 대한 비판과 풍자, 기사의 보도와 사회적 소수자의 집회, 시위 등 의사표현에 집중되고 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2022년 5월 10일자 취임사에는 자유가 35번 등장했고 올해 4월에 진행되었던 미국 의회 연설에서는 자유의 나침반이 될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하지만 윤석열 정부의 자유에는 자신을 비판하는 사람들의 목소리나 사회적 소수자의 활동과 의견에는 적용되지 않는 것처럼 보입니다. 이러한 윤석열 정부의 문제점은 현재 진행되고 있는 대대적인 국가보안법 사건 수사와 언론을 통한 여론 공작에서 더욱 두드러집니다. 현재 창원, 제주, 전북, 서울 등 전국적인 차원에서 동시다발적으로 국가보안법 사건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윤석열 정부 1년차에 이런 사건들을 집중적으로 벌이고 있는 이유는 국정원의 이른바 대공수사권 유지, 복원 때문입니다. 언론 보도에 따르더라도 국정원 등 공안기관이 사건 관련자들에 대해 오랜 기간 감시와 미행을 해왔다는 것인데, 동일한 시기에 서로 짠 듯이 맞춰서 공개수사와 인신구속 절차를 진행해야 할 이유는 없을 것이기 때문입니다. 이는 조선일보의 2023년 1월 17일자 사설 제목이 전국에 뿌리내린 간첩단, 국정원 대공수사권 복원해야 한다 였고, 윤석열 대통령의 2023년 1월 26일자 국민의힘 지도부와 만나 대공수사는 해외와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경찰이 수사를 전담하는 부분에 대해서는 살펴볼 여지가 있다라고 말한 점, 그리고 2023년 3월 13일 국민의힘 새 지도부와 첫 만찬 자리에서 대통령이 국가정보원 민주노총 국가보안법 혐의 수사를 거론하며 국정원의 대공수사권 폐지는 잘못됐다라고 말한 사실 등으로 확인됩니다. 이러한 전개는 국정원 내부적으로 이른바 올드보이들의 회귀와 무관하지 않다는 평가도 제기됩니다. 국정원 전직 직원들 100여 명은 2022년 3월 5일 여의도에 모여서 윤석열 후보 지지 선언을 했고, 전직 대공수사국장은 현재 국정원 제2차장으로 화려하게 복귀했습니다. 국가안보를 실질적으로 위협하는 사람들에 대한 수사가 아니라 국정원 수사권을 계속 유지하기 위한 수단으로 위와 같은 여러 사건들을 활용하는 것이 아닌가 하는 의심을 지울 수가 없는 지점입니다. 국정원법 개정에 따라 대공수사권이 경찰로 이관되기 1년 정도 남은 시점이기 때문입니다. 윤석열 정부의 국가보안법 수사는 민주노총과 진보단체, 정당 활동가들의 초점을 맞추고 있습니다. 관련자들의 개인적인 차원의 활동도 그가 소속한 단체나 정당의 활동으로 확대시켜 이른바 종북으로 낙인 찍으려 하고 있습니다. 냉전적 인식으로 현 정부의 비판적인 노동, 진보 진영, 시민사회의 의사표시나 여론에서 분열시키려고 하는 목적이 다분합니다. 친북, 종북과 반북, 용공의 낡은 잣대와 국가안보를 내세우는 사회적 긴장 조성은 평화통일을 사명으로 하는 헌법적 가치에도 부합하지 않을 뿐만 아니라 우리 사회에 더 이상 통용되기 어려운 후진적 행태입니다.
민주노총 사무실에 대한 압수수색이 대표적인 사례입니다. 피압수자는 민주노총 상근자 한 명이었고 그래서 압수할 수 있는 범위도 피압수자 사용 책상 한 곳이었음에도 국가정보원이라는 글자가 선명하게 박힌 점퍼를 입은 수십 명의 국정원 직원들이 민주노총 사무실 앞에서 조합원들과 실랑이를 벌였고 수백 명의 경찰들은 민주노총 사무실을 에워싸고 있었습니다. 역사상 최초로 이루어진 국가보안법 사건 관련 민주노총 사무실 압수수색 장면은 언론에 대서특필되었고 민주노총 자체가 국가보안법 사건의 주모자인 것 같은 이미지가 유포되었습니다. 국가보안법은 공안통치의 가장 강력한 도구이자 가장 대표적인 인권침해 악법으로 평가됩니다. 중앙정보부, 안전기획부, 국가정보원으로 이어지는 국가비밀정보기관은 이러한 국가보안법을 정권 유지의 무기로 사용했던 잘못된 역사를 가지고 있습니다. 헌법 위의 악법으로 평가받는 국가보안법을 근거로 무소불위의 정보기관을 앞세워 집권 세력에 반대하는 사람과 조직을 상대로 일상적인 압수수색을 벌이는 상황은 민주공화국의 기본 원리를 자체를 망각하는 것이자 대통령의 헌법상 의무에 반하는 것이기도 합니다. 국정원의 수사권은 현재 입법이 된 것과 같이 2024년부터 경찰로 이관되어야 하고 국가보안법은 국회의 10만 동의 청원이 이루어진 것과 같이 조속히 폐지되어야 합니다. 언론 출판의 자유, 집회 결사의 자유, 예술 창작의 자유에 대해서는 최대한 보장하는 것이 헌법적 요구이고 이는 현대사회의 아주 보편적 기준입니다. 다양성에 기초하지 않는 사회는 민주적인 운영이 불가능하고 이는 독재나 파쇼 정치로 흘러갈 위험성이 높다는 게 인류 역사가 일깨워준 교훈입니다. 헌법에 보장되어 있는 기본적 인권은 현실에서도 당연히 최대한 보장되어야 하는 것이 법체제의 요구입니다. 앞으로도 지난 1년과 같은 모습이 반복된다면 윤석열 정부는 국민과 여론의 심판에서 자유로울 수 없게 될 것입니다.